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에스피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9.89% 정도 빠지면서 하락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좀 과대낙폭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AI SW 부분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ROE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OBV가 빠지지 않고 핵심 물량이 빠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보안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필수적으로 가져가는 국책 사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급반등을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상장 처리하고 나서 주가 상승 부분에 대해서 거의 한 80% 이상이 반납 처리를 하면서 들어갔는데, 물론 아직까지는 실적이 잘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실적이 turnaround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주목을 받아야 되고, 특히나 SW 부분이 지금 하반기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SW가 한국 시장에 또 새롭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보안사항이나 아니면은 그거를 공급을 해주는 업체가 이 에스피소프트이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는 SW 부분에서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한글과 컴퓨터도 있고 플리토도 있고 그리고 이 에스피소프트도 있는데 이 업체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을 만한 섹터 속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어저께 미국 시장에서 이제 한 3% 넘게 하락이 나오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10% 넘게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눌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우리나라 모든 섹터에 관해 가지고 관여가 되었습니다. 외국인들이 하방 포지션으로 지금 한 2200계약 정도를 가져가면서 콜옵션에서 매도 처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황이 안 좋기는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저점 테스트 구간에서 나오고 저점 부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는 야금야금 담아야 된다는 걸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를 필두로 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내려앉았는데 하이닉스 한 10% 정도 빠지면서 엄청나게 과대낙폭 현상이 나왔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실적 잘 나왔지만 4.21% 정도 빠졌습니다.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한 9% 정도 빠진 이유는 기업에 대한 문제가 생겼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어저께 이제 나온 얘기 중에 경기 침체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또 반대로 경기 침체 얘기가 나왔는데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지 다시 한번 증시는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라고 하는 또 미국에서의 증권사에서 발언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프랑스에서는 그저께 금리를 0.25bp를 처음으로 인하 처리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에 가져가야 될 바닥에 지금 깔려있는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데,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핵심 물량은 17,632원에서부터 22,632원 사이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 사이에 지금 핵심 물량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하방지선을 지금 9,000원 정도에 가져가고 있는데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가 꽤 높습니다. 여러분들. 17,632원까지 해가지고 한 40% 정도 이상을 먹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 이 17,632원에서 22,632원까지 올라가는 데는 한 가지의 이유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가지죠. 첫 번째로는 실적에서 매출액이 turnaround 하는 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특히나 영업이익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적자인데 올해 하반기부터 흑자 전환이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보안업체 부분에 대해서 수수료 부분에 대한 재계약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흑자 전환이 나올 기대가 굉장히 큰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거가 숫자적으로 명확하게 보여야 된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반기 SW 부분에 대해서 공급 처리가 들어갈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에스피소프트가 먹는 수수료 부분, 이 두 개 부분이 명확해지면 주가는 굉장히 빠르게 급상승할 겁니다. 근데 지금 대부분의 증권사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충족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단편적인 뉴스만 나온다고 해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17,638원, 매집 물량이 뭉쳐져 있는 부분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거고, 이제 거기에서 추가 상승이 일어나는지는 그 부분에 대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BV는 전혀 꺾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매집 물량 자체에 뭉쳐져 있는 구간에서 전혀 매도 처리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실 OBV가 무너지면서 주가 하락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바로 비중 조절하셔가지고 빠르게 어느 정도 뭐 10% 이하의 매수 비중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전혀 뭐 그런 상태도 아니면서도 이 투자자 매매 동향 보면은 외국인이 한 11연속으로 매수세가가 들어오면서 오늘 하루 조금 매도가 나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물량 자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밀릴 상황이 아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하방지선 터치를 하고 윗꼬리를 달렸기 때문에 단기 차익 물량 나가면서 수급만 들어온다면은 빠르게 반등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전일에 이제 뉴욕 증시가 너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리스크 관리는 필요하지만 장중 흐름하고 오늘장 비농업 고용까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시장의 심리가 경기 침체를 크게 우려 중인 동시에 일단 리스크를 회피하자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일단 수익을 줄 때 챙기고 다시 보자 느낌의 수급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신고가 나는 기업들의 계속 일부라도 차익 실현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그 기업들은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시작을 잘 받치고 있지만 지금은 리스크 관리와 동시에 시장의 투심에 돌아설 때 빠르게 기동력 마련이 필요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어저께 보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 그저께 12% 상승했는데 6.67% 정도 하락하면서 반절 정도로 반납 처리를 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한 4% 정도 상승을 했는데 6.55% 정도 반납 처리를 하면서 많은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경기 침체 한마디, 예, 엄청나게 과대낙폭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얘기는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부분이 경기방어주, 그리고 경기하고 무관한 방산업종하고 산업재, 금리 인하에 따른 바이오 등 헬스케어 업종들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될 때고 보고 있고, 엔비디아의 상승세는 꺾이지 않을 겁니다. 결국에는 대장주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도 아직까지는 놔야 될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적이 받쳐주고 있거든요. 오늘 시장 상황 아주 작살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럴 때 여러분들 뭐 계속 오르는 종목도 없지만 계속 떨어지는 종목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반기 주도주 계속적으로 매수해야 된다는 말씀 여러 번 드렸잖아요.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또 말씀을 드릴 텐데 요번에 하반기 주도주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린 섹터랑 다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도 뭐 시장 상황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크게 뚜렷한 방향을 보고 있지 않고 아마 오늘 미국 시장이 좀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에 대해서 미국 증권사들이나 그리고 전부 다 지금 보고서가 나오는 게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또 잘 나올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 빠르게 매수가를 가져갈 기업들을 막 선별을 하셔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뉴스 한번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에스피소프트 주가 급등 뭐 확대에 주목해가지고 29일 날짜 나온 건데 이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MS 코파일럿 이 부분이 나온다 하면 주가는 빠르게 국내 보급 확대 이 부분에 대한 거가 나오면 빠르게 확대 올라갈 겁니다. 에스피소프트는 ROE가 굉장히 좋은 주식입니다. 공장이나 재고 뭐 이런 부분이 생산이 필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SW 소프트웨어 관련된 회사들은 한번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100% 이렇게 올라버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저점 부분을 잘 확인하셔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버행 우려 개미들 울상 뭐 해가지고 지금 코파일럿 확대로 실적 성장 기대해가지고 IBK 투자증권에서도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내용을 발표 처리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요즘에 항상 그 말씀을 드립니다. 하반기를 준비해야 된다. 근데 요번에 하반기에 주도 섹터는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부분에서 제가 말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기니까. 소재 부품, 기판, 그리고 후공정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LNG 조선, 조선주가 그냥 철강조선 이런 거 아니라 LNG 관련된 조선이어야 돼. 이거에 대한 수주권이 20조 원이 지금 넘습니다. 세 번째, 바이오. 이거는 금리 인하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프랑스에서 시작을 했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제 9월 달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 바이오 종목이 가장 먼저 움직이는데 무조건 미국 수출과 관련된 기업, 그리고 실적이 나오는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임상까지 들어가는 기업이면 더 좋죠, 당연히. 그리고 세 번째로는 2차전지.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소재 부품이래. 46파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분리막, 전해핵, 4680, 469, 46100, 46120 여기에 관련된 기업들. 제가 이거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거 저희가 전부 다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립니다. 이 기업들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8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은 무조건적으로 하반기에 주도주에 속해져 있는 기업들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께서 크게 빠르게 먹으실 수가 있는 거고, 자료 받으시면은 거기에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요청하시는데, 이거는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책이나 USB 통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곧 있으면 유료로 여러분들 전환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좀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워낙에 신청자가 많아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에 있는 2400개 기업에 대해서 모든 차트하고 OBV, 투자자금 매도량, 수급까지 전부 다 이거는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만 따라서 하셔도 될 정도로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다들 가져가시는데, 여러분들 주의사항이 이거를 하시면 이제 이거는 보시면은 대응하는 방법이랑 차트랑 여러분들께 포트폴리오 드리는 거에 대한 거를 기업에 대한 거랑 value chain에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게 어떤 부분에 스케줄이 나오고 수급까지 다 자세하게 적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단기 매매하는 부분, 이거는 전체 내용은 아니에요. 일부분만 지금 살짝 보여드리는 건데, 이 차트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단기 매매 하실 때도 수급하고 OBV하고 투자자금 매매 동향하고 그 전체적으로 다 확인을 하셔야 돼요. 당일에 거래 금액이 걸려져 있는 부분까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다 하나하나 해드리고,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저희가 써놨는데 장중에 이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저희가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류가 나지 않게끔 집중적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들어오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저점 테스트를 하면서 찾아가는 구간이지 이 기업을 갖다가 매도 처리하는 순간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어디가 하방지선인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9,052원 부분을 하방지선으로 잡는 게 가장 매집 물량 처리에서도 좋은 부분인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랑 1차 매도가 잡고 있는 22,632원까지 잘 보시고 나서 끌고 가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고요. 주식 투자는 어떻게 보면 정보하고 그 수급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기업을 매수하면은 그 기업은 다시 올라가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